저기 선배, 시간 괜찮으세요? 어, 얘기하고 싶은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서, 선배만 괜찮으면 저쪽 강의실 비는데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하고요. 네, 네, 그, 그러면 가, 가요. 저 저번에 선배가 저한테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. 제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선배가 저를 좋아할지 말지 결정하겠다고. 기, 기억 나세요? 그 이후로 계속 생각이 들어서요. 어떻게 하면 선배가 좋아할지. 학교에서는 계속 눈치 보이고, 그렇다고 밖에서 같이 만나자고 하기에는 또 선배한테 부담될까봐 얘기를 못한 것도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이참에 다 얘기해버리고 싶어서요. 선배가 좋아하는 게 뭐고, 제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고, 그- 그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럼요. 저 어떻게든 선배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. 네? 취향이 독특하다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아, 조- 좋아하는 거요? 좋아하는 취향 말씀하시는 거죠?
수, 순종적인 사람? 아, <laughs> 아, 연애하면서 그러면 그런 사람을 좋아하는 거예요? 다 맞춰주고 다 챙겨주는 그런 사람? 아, 뭐예요? 되게 두리뭉실하게 말씀하셔서. 그럼요. 제가 왜 선배를 싫어해요? 아, 아, 그, 그렇구나. 아, 근데 그쪽으로 막 취향이 독특한 사람들 많잖아요. 그쵸? 저, 저요? 아, <laughs> 까놓고 얘기해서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기는 좀 그런데 음, 아, 진, 진짜 몰라서 그래요. 제가 어떤지. 저는 아직 그런 쪽으로 잘 몰라서. 아, 알아가면 된다니 그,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저, 저기 선배. 아무리 그래도 연애 같은 거나 그런 건 많이 해봤는데 스킨십이라고 해봤자 뭐 손잡거나 아니면 끌어안거나 뭐 그 정도로 끝났거든요. 여기에서 하기에는.